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동광종합물산 구기자 600g. 건강한 차 재료로 제격입니다. 중국산 구기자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부담 없는 가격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생바질 생잎 100g. 신선함 가득한 이탈리아 허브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요리의 풍미를 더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농협 바삭한 쌀튀김가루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 3,940원에 만나보세요. 쌀로 만들어 더욱 바삭하고 풍성한 맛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청량함이 가득 수르지바 탄산수 12병을 48,250원에 만나보세요. 톡 쏘는 맛으로 일상의 활력을 더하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양파, 무안, 함평, 해남 등 산지에서 바로 출하되어 신선함이 가득해요. 지금 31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kg 중 소혼합 양파를 5,000